무엇인가 이제 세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난 두 번째 시간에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내 생명이 있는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집에 거하며 그곳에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 소원이다. 이런 시편 27편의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집, 하나님의 집, 여기 집이라는 말은 지난주 말씀처럼 베트이고요. 하나님의 집 그러면 베트엘. 그래서 이제 야곱이 창세기 28장에서 밧단아람으로 가는 길에 이제 그 사닥다리가 내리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것을 봤을 때 이곳에 과연 여호와가 계시도다 이렇게 말씀했던 그곳이 바로 벳엘, 바로 하나님의 집이었고요. 이 집의 개념이 이제 시편 27편에서 그 하나님의 성전의 개념으로 그렇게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하나님의 집은 벳엘이고요. 신약에서 집이라는 말은 오이코스라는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집 그러면 오이코스 데오스 이렇게 이제 말이 됩니다. 그래서 15절 후반에 그런데 이 집은 누구의 집이다? 하나님의 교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구약으로부터 보면 하나님의 야곱이 그 그냥 행로에서 길 가운데 바위가 잔뜩 있는 곳에서 야곱이 봤던 그 하나님, 그곳이 하나님의 집 베델이었고요. 그것이 구약의 성전으로 발전을 하고요. 그것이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교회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베델, 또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교회, 그러면은 그 집의 교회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바로 하나님이 그 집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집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보면 산상복음 이렇게 나타나면서 하물며 내가 너희를 그냥 두겠느냐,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구하라 찾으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주시리라, 이런 말씀이 산상복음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에는 아버지라고 기도하지 못했어요. 감히 보는 것도 두려워했고 항상 하나님 앞에 자기를 가리는, 성전 앞에 들어갈 땐 자기를 가리는 이런 구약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구약에는 그 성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는 개념이었다면 신약에서는 그 바라옴이 성취된 우리 안에 그분이 계시는 이런 가운데 교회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빠, 아버지라고 이렇게 기도를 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자, 그 집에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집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권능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는 말이죠. 지금 우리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구석구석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아시고 누가 얼마나 아픈지 아시고 그들을 돕기를 원하시고, 그러니까 구하라 아버지여 이렇게 구하면 돕고 옷이 필요한지 밥이 필요한지 아시고 다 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베델에서 이야기했어요. 지금 여기에 여호와께서 계시거늘 이렇게 말했거든요. 보이지 않습니다. 만질 수 없어요. 그러나 여기에 계시다 그랬어요. 여기에 바로 그 교회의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5절에 보면 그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구약의 성전 두 기둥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전에 이렇게 들어갈 때 두 기둥이 서 있는데 오른쪽 기둥은 야긴이라고 하고요. 왼쪽 기둥은 보아스라고 이렇게 열왕기상 7장 21절에서 성전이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 딱 했을 때 그 두 기둥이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교회이니, 자, 야긴은 세운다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능력, 아주 민첩한 능력을 보아스라는 이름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전, 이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두 가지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세우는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누구를 세워요? 사람을 세웁니다. 무엇으로 세워요? 말씀으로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전 지성소에는 법궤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 법궤 그 뚜껑에는 그 속죄소, 시은좌, 은혜가 베풀어지는 시은좌 있고요. 은혜가 늘 베풀어지기 때문에 거기에서 속죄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거기를 두 그룹이 이렇게 날개로 덮고 있어요. 이게 뚜껑입니다. 법궤의 뚜껑, 지성소 안에. 그리고 그 뚜껑을 열면 뭐가 들어있습니까? 두 돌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있어요? 만나가 들은 항아리. 먹이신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세우시고 또 양식으로 먹으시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어요. 이게 바로 생명의 능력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죽은 나무에서 어떻게 싹이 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일 말이에요? 거기에서 이 성전에서 이 교회에서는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살아나는 능력이 교회에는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세우는 능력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능력이 나타나는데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교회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해서 사람을 세우는 것이에요. 생명을 세우시는 거예요. 세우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생명 활동입니다. 교회에서는 항상 이 일이 있어야 돼요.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이 가르쳐져서 그 말씀을 따라 우리는 어린 아이들이 생명이 소생하고 또 누워있는 죽은 자가 마른 뼈들이 서로 항합하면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적 군대가 되는 이런 능력이 교회에서는 날마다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16절에 보면 이 교회에서의 생명 활동을 뭐라고 하는가 하면 비밀이라고 말해요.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비밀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비밀이라고 할까? 성경에서 비밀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비밀이라고 하면 이렇게 모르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성경에서 비밀의 의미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지식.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비밀인데 그 하나님의 지식, 그 뜻을 나타내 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계시로, 계시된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게 바로 비밀이에요.
우리에게 알려주신 지식이 바로 비밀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는 그 지식이 생명에 관한 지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비밀이라는 두 가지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계시된 비밀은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고 생명을 살리는 지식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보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자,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느니 없도다, 이렇게 하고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는. 여러분, 그는이라고 하면 인칭이잖아요. 사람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라고 했으니까. 근데 14절과 15절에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진리의 기둥과 터, 하나님의 교회 이런 것이 나타나 있고 사람은 나타나지 않는데 갑자기 16절에서 그는이라고 받고 있습니다. 이 그가 누구냐 말이에요. 이 그가 누구냐 말이에요. 그 초대 교회에서 그라고 말하면 누구냐 말이에요. 그 뒤에 16절 뒷부분에 그라고 하는 것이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를 값주고 사신 분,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분, 의롭다 하심을 받으신 분, 천사들에게 보이신 분, 만국에 전파 되신 분, 그래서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신 분, 누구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비밀, 세우시는 능력, 생명을 일으키시는 그 능력의 비밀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다. 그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부활하신 분을 눈으로 다 목격했어요. 봤으니까 부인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분이 바로 생명의 능력이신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16절 뒤에 그 비밀에 대한 찬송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6절 그는부터 우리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시작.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교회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천사들에게 보이시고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부활하신 예수를 보고 천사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 사탄도 깜짝 놀랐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는 이 악한 영이 자신들이 승리한 줄 알았는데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딱 세상에 보여졌을 때 깜짝 놀랐을 거예요. 천사들도 깜짝 놀랐고 그 사탄 마귀는 어떤 영화에 보면 그 사탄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저 스올로 축 빠져들어가는 이런 장면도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은 온 세상에 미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직접 목격한 성도들은 지금 이 성전의 비밀은, 이 하나님의 집의 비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 바로 16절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초대교회 찬송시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21절이 초대교회의 유명한 찬송시인데 거기에 한 개 더 붙인다면 이 3장 디모데전 3장 16절이 바로 초대교회의 또 하나의 찬송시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교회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교회에서 생명을 세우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 시대의 성도들이 내가 땀 흘렸기 때문에 교회의 능력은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내가 무엇을 해서 무엇을 이루는 것 같지만 그 이루심이 어디에서 나타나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힘쓰고 지금 내가 교회를 세우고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수고하는 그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교회의 능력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왜 날마다 나는 연약합니다 주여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하루에 한 번도 안 빠져요. 하루도 안 빠져요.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주의 교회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게 날마다의 고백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연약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에 함께 계시니 그 능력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날마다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함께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없이 시장 어귀에서 날마다 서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바리새인의 그러한 기도는 아무 쓸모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이 일주일에 두세 번씩 금식하는 것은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계신 그 교회에서 생명의 능력이 날마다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2장 11절에 그래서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느니라. 그리스도의 할례. 구약에는 칼로 포피를 베는 할례였지만 이제 신약 시대에는 그리스도의 할례, 곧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삶으로 옛것은 베어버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느니라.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약 교회의 세례로 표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능력의 표가 바로 교회입니다. 천사들에게 보이신 그분이 함께 계신 교회, 만국에 전파되신 그분이 함께 계신 교회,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신 그분이 함께 계신 교회, 그분이 영광 가운데 올려주신 그분이 함께 계신 교회. 에베소서 2장 5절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를 그와 함께 살리셨고 그와 함께 일으키셨고 그와 함께 보좌 우편에 앉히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인성으로서는, 사람으로서는 보좌 우편에 계셔요. 그 보좌에 우리를 같이 앉히셨다, 이렇게 말씀한단 말이에요. 그분이 영으로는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인성으로 계신 보좌 우편에 우리가 함께 앉아 있다라는 것이 맞는 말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이 그곳에 계시고 그분이 신성으로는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 지금 어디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으나 그분이 앉아 계신 보좌 우편에 앉히셨느니라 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지금 우리의 상태, 우리의 신분이 누구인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자, 이는 그랬습니다. 그 앞에 5절 6절 보면 우리를 그와 함께 살리셨고 그와 함께 일으키셨고 그와 함께 보좌 우편에 앉히신 이 일은 왜 이렇게 하셨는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하심, 그게 얼마나 크고 깊고 높고 넓은지를 온 세상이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 교회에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는 그리스도의 비밀, 그 생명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경건의 비밀, 하나님께서 계시로 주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삶을 날마다 살아가며 예배로 올려드리는 그 경건의 비밀, 거기에서 생명의 역사가 날마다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가슴에 간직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에베소서 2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외인이었다. 이전에는 외인이었는데 이제는 외인이 아니다. 이전에는 우리는 소망 없었는데 이제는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입니다. 내가 내 삶의 현장 가운데 큰 절망 가운데 빠졌을 때 어디를 바라봐야 돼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걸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그 절망이 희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희망이요, 또 밤에 누울 때도 희망이요. 누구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소망과 희망이 날마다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무 일 없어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아무 일 없어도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같이 날이 추워져도 아, 하나님께서 불기둥을 내려주시겠구나. 여름날이 더워도 아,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을 내려주시겠구나. 소망이란 말이에요. 추운 것도 소망이고 더운 것도 소망이고 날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소망이 충만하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비밀의 섭리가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비밀의 역사 가운데 간혹은 우리를 낮추기도 하십니다. 우리를 멈추게도 하십니다. 간혹은 우리를 가게도 하십니다. 간혹은 우리를 높이기도 하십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생명을 일으키시는, 우리 교회 가운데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루심이다라는 것을 믿으신다면 우리에게 절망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걸음이 자갈밭을 거르고 진흙탕 길을 걷는다고 해도 그 길 이후에 우리에게 베푸실 그 생명의 거룩한 능력을 날마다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집은 신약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고요. 교회가 가지고 있는 비밀은 경건의 비밀인데 그 비밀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목자 되시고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 교회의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러한 교회의 소망을 굳게 붙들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또 그 받은 은혜를 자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한